또 내 육체의 이 세상에 있는 동안의 한계도 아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. 우리가 애기들 키워보면 애기의 한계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이해하시는데 자녀인 우리가 자꾸 있잖아요. 하나님께 나가기를 뻘쭘해하는 거예요. 나 이것도 좀 부족하고 이것도 아직 부족해서 하나님께 나가기에는 좀 역부족인데 좀 부족한데 이러는데 하나님은 괜찮다. 예수를 네가 믿지 않냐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예수를 내가 내주고 그것 때문에 예수를 부활시켜가지고 너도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부족한 거 가지고 있잖아요. 못 나올 이유는 없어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예수님도 성령을 해방하는 성령 해방죄 외에는 모든 게 해결, 모든 거에 있잖아요. 용서된다 그랬어요. 성령 해방죄는 뭡니까? 교회를 깨뜨리는 그 사탄의 하수인이 된 그 가룟 유다 같은 그게 바로 성령 해방죄예요. 그거 아닌 다음에는 뭐 처음에 하나님을 욕했던, 하나님 모를 때 예수님을 막 박해했던 그렇든 간에 나중에 회개하면 다 구원했어요. 오늘 이 로마서를 쓴 바울이야말로 예수를 박해하던 자잖아요. 예수 믿는 자를 감옥에 넣고 죽이려고 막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를 부활한 예수를 만나가지고 용서를 받고 그러면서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, 죄인 중에 우두머리였구나 이런 고백을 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했는데 하나님 문제없다. 과거는 안 묻는다는 거예요. 예수님 믿으면 과거를 안 물어요. 근데 우리는 늘 과거에 매여 있잖아요. 근데 옛날에 어땠지 어땠지 이러는데 과거를 이제 싹 씻어내고 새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게 누리자는 거예요. 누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누려야 돼요. 이 하나님의 그 혜택을 누려야 됩니다. 은혜를 누려야 돼요. 핸드폰을 사용할 때 뭐 저는 핸드폰의 기능을 아직 잘 모르는 것도 아직도 많지만은 그냥 카톡 받고 문자 넣고 전화하고 이런데 뭐 아이들 보면 막 이 핸드폰으로 막 별걸 다 하잖아요. 혜택을 누려야 된다니까 그걸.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더 깊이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현대인들은 마음의 병은 아까 말했듯이 책을 한 권 읽는다고 잠시 그냥 평안을 얻지 그게 영원한 평안이 아니에요. 죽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깨닫고 믿고 알 때 싹 치유됩니다. 막 맨날 며칠 눈물이 나요. 그냥 설교 들을 때마다 그냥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눈물이 납니다. 겉으로 안 흘려도 마음으로 내 과거에 이랬는데 참 은혜가 넘치게 되죠. 그러면서 조금 있다 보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그 영원한 평안이 마음을 그냥 그럴 때가 있거든요. 아, 이 상태로 천국 가도 좋겠다. 이런 감정 상태가 될 때가 있어요. 은혜를 받을 때. 무슨 말이냐면 몸에 아픈 것도 하나도 없고 마음에 이 티끌 같은 어떤 꺼리낌도 전혀 없는 상태를 경험할 때가 있어요. 설교를 듣다가 보면. 또 설교를 이렇게 전하다가 보면 여러분은 듣고 저는 전하지만 이걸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아무 거리낌 없을 때 있어요. 야, 이대로 그냥 천국으로 가면 참 좋겠다. 이럴 때가 있어요. 가끔 운전하다가도 그걸 느낀다니까요. 운전하면서 막 어떻게 지방에 저 성경 공부하러 인도하러 가고 이러다가 막 이 벚꽃이 막 날리는 걸 보는 거예요. 이제 곧 벚꽃 피겠네요. 벚꽃이 막 날리는데 그 영산 IC로 나가면은 그 부곡 쪽으로 가서 우리 모임 쪽으로 가거든요. 전부 벚꽃길, 그 벚꽃이 막 바람이 날리고 어느 날 운전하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. 야, 하나님 만든 이 작품이 이렇게 아름답구나. 그러면서 막 그때 감정 상태, 아무 거리낌도, 야, 하나님, 야, 이때 천국 가면 참 좋겠는데요. 그렇다고 막 간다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그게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. 이 인간의 영적인 상태는. 그럼 막 운전하면서도 기도가 나와요. 그러면서 눈 뜨고 있으면서도 기도가 나와요. 그럼 막 기도가 나옵니다. 혼자 막 기도해요. 그냥 막 운전하면서. 그 참 사람 그저 보면 좀 미친 사람 같겠지만은 <laughs> 그게 정상이에요. 그러니까 그럴까봐 차 안에서 혼자 그냥 운전하면서 하는 거죠. 그게 뭐냐 하면 정말 진짜 마음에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정말 이 충만할 때 몸도 안 아파요. 그때는 아무것도 아픈 데 없이 이럴 때 아, 이게 천국의 맛인가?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니까요. 올 봄에는 여러분도 다 그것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사실 육체적 고통이 없을 때가 없죠. 우린 다 고통이 있습니다. 연세가 드시면서 관절이 아프고 내가 그러고 싶지 않은데 그냥 어떤 물건을 들다가 뭐 예전에는 부쩍부쩍 들었는데 못 들게 되고 어깨가 나가고 허리가 나가고 이러면서 있잖아요. 아이고 이제 나이가 드나? 이럴 때도 있으시죠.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육체적 고통이 없을 수가 없어요. 또 아이를 키우든 자기 인생이든 마음의 고통이 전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. 무엇이든지 생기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이 참 살다가 부모가 자녀를 상실한다. 자녀가 먼저 하나님 나라 부르심을 받고 간다. 이게 정말 얼마나 고통인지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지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. 가서 뭘 위로를 하겠어요. 자식을 잃어버린 엄마, 자식을 잃어버린 아버지, 그 말을 못해요. 같이 그냥 우는 거예요. 그냥 손잡고 그냥 눈물만 나오는 거죠. 그러나 마지막 소망이 뭐냐? 하나님이 데려갔는데 이유를 모르겠다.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는 그 고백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 많아요. 살아가면서. 그 믿는 자들의 또 고통은 똑같이 당하거든요. 이 세상에서 생로병사 이게 다 있어요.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처럼 주님 안에 이미 하나님과 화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는 이 행복과 또 우리가 겪는 고통은 원인과 이유가 있어요. 그리고 의미가 있는 그러한 고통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정말 성경이 말하는 샬롬, 샬롬이 평화거든요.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떨고 있는 제자들 찾아와 첫 마디가 뭡니까? 샬롬 이거였어요.
평안하냐? 화평하냐? 이 말을 하셨거든요. 오늘 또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주님이 평안을 선포하고 있습니다. 이 평안은 우리가 단순히 안녕 이 정도 인사가 아니에요. 물질과 건강의 축복, 영혼의 축복, 또 자녀의 번성, 이 모든 것을 합해서 샬롬의 평화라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에게 이런 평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네.
오늘 마지막 두 번째는요. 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면 어떤 게 있냐? 소망 안에서 즐거워하게 된다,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꿈이 없고 소망이 없으면 그것만큼 불행한 것이 없어요. 소망이 안 보이면은 마음에 기쁨이 없습니다. 여러분, 여행 갈 때 멀리 해외여행 가보신 분도 있고 아직 안 가보신 분도 있고 이럴 수 있지만, 또는 국내에 어디 여행을 간다거나, 여행을 갈 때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주로 언제입니까? 여행을 계획을 세우고 또 가방에 짐을 싸고, 그리고 어떻게 해요? 비행기 뜬다 뜬다 <laughs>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딱 처음 출발할 때 가장 설레고 기분 좋고, 이게 뭡니까? 여행에 대한 소망과 계획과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즐거운 거지, 막상 그 나라에 딱 가서 막 이제 막 시차도 바뀌고 피곤해가 걷는데 힘들다 그러고, 음식도 맛있는 줄 아는데 이 팜플렛 볼 때는 맛있는데 먹어보면 전혀 내하고 안 맞고 이래가 집에 돌아오면 어떻게 해요? 아이고, 집이 제일 편하구나. <laughs> 수백만 원 들여가 여행 갔다 와가 제일 하는 말이 마지막 말이 뭐죠? 집이 제일 좋다, 야. 된장찌개 끓여봐라 하면서 <laughs> 이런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무슨 말 합니까? 소망이 있을 때, 설렐 때, 그거는 여행 가기 직전에 그런 거죠. 그게 바로 그렇습니다. 그 소망이 없는 사람이 어때요? 기쁨이 없는데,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는 이 땅에서부터 설레임, 소망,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. 5장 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. 시작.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. 믿음으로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는 거예요. 우리가 선물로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는데 하나님의 이제 영광까지 바라본다. 이 말이 뭐냐? 그리스도를 그 영광스럽게 부활했듯이 그 천국의 나라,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것을 바라보고 미리 즐거워한다는 거예요. 여행 가기 전에 얼마나 삼삼하고 설레고 그랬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이미 아까 말했듯이 잠시 잠시 천국을 누리지만 진짜 육체를 벗어버릴 때, 영원한 천국을 누릴 때가 얼마나 기대됩니까? 그 사도 바울은 나중에 그랬다니까요. 자기는 이제 내 몸을 벗고 주님의 나라로 가는 게 좋지만은 교회를 위해서 내가 아직 남아서 너희를 위해 말씀을 전하는 게 낫겠다, 이렇게 고백했듯이 이 천국의 맛을 본 사람들은 그거 가고 싶어해요, 다들.
그게 바로 소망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. 아직 조금밖에 맛을 안 봤어요. 100년 사는 것도 눈 깜빡하면 100년이에요. 그래서 성경은 1000년이 하루가라잖아요. 하루. 그러니까 예수님 떠난 지 2000년이잖아요. 왜 이렇게 안 오시나 그러는데 이틀밖에 안 지난 거예요, 사실. <laughs> 곧 오시겠지만. 그래서 여러분 이 자는 거잖아요. 자는 거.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여기도 있지만 저쪽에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설렘이 있는 사람이 좋은 겁니다. 그래서 나이 먹으면은 뭐 새로운 게 없다 그러는데 얼마나 새롭습니까? 2024년을 살게 될 줄은 작년까지 아무도 몰랐잖아요. 그냥 설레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영원한 나라. 또 이 땅에서도 영원한 나라를 누리지만 진짜 육체를 벗고 영원한 걸 누리는 때 어떻게 해요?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단 말이 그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가져다 준 그 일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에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그리스도인들이 뭐 육체로 볼 때 또 세상적으로 볼 때 실패하거나 성공이 있거나 또 질병이 있거나 건강하거나 이런 것에 상관없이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인은 불행으로 끝날 수 없는 존재예요. 절대로 불행하게 끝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그 품 안에서 소망과 행복과 기쁨으로 우리 인생이 끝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지 비참하게 끝나게 놔두질 않아요. 성경에 나오잖아요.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한다. 이 세상에서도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 때부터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해요. 여러분 오늘부터 결심하세요. 결심을 해야 됩니다. 아, 나는 즐겁게 살겠다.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기쁘게 이 기쁨을 누구도 빼앗아가지 못한다. 이렇게 이 초대교회 제자들은 그렇게 고백했잖아요. 막 그 핍박이 심한데도 주님과 나눈 이 기쁨, 이걸 아무도 모르지. 모르기 때문에 이 기쁨을, 내 마음에 있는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북한이 공산화되고 이제 교회는 공식적으로 인정이 안 되고 있지만 그 지하교회에 있는 성도들, 지금도 6.25를 겪은 성도들이 거기도 살아있거든요. 그 사람들 교회도 없는데 어떻게 신앙을 유지하나. 옛날에 읽었던 성경, 옛날에 외웠던 주기도문, 이거 계속 마음으로 반복해서 외웠다고 이야기해요. 탈북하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놀랍게도 하나님이 그 환경에서도 그 믿음을 유지하게 해놓으셨던 거예요. 공식적으로는 딱 기독교 발견되면 뭐 포로 수용소로 가든지 죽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음에서 내가 성경에 어릴 때 주일학교 다녔던 거 외우는 걸 계속 외우고 계시는 거예요. 그걸 기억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. 우리 맨날 예를 들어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 이거 하는 것이 왜 그러냐? 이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.
지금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들이 이 공산주의도 아니에요. 사실 북한은 뭔가 약간 이상한 집단에 불과하지. 진짜 공산주의는 만약에 중국처럼 주석이 바뀌어야 되잖아요. 북한은 안 바뀌어요. 그냥 할아버지, 아버지, 또 손자. 이거는 왕국이나 마찬가지 어떤 사이비 집단 같은 그런 모습이지 진짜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도 아니에요. 어떻게 보면은. 그 지도자가 바뀌어야 되거든요. 공산주의란 거는. 중국은 바뀌잖아요. 모택동, 또 장택민, 또 지금 누구죠? 등소평은 옛날 사람이고 <laughs> 지금 있는 사람, 시진핑 막 계속 바뀌잖아요. 그게 공산주의지 그 어떤 정치 체제지. 북한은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아무리 제가 봐도 이 공산주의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회주의는 뭐 베트남 이런 데도 사회주의고 캐나다 같은 데도 이 일반 사회주의라는 게 꼭 공산주의하고 좀 다릅니다. 그러니까 캐나다 같은 데도 평등하게 또 많이 있잖아요. 이게 약간 이게 뭐 민주주의적인 사회주의라 제가 약간 그런 요소가 있거든요. 근데 북한은 그것도 아니고 이게 뭔가 특이하잖아요. 그런데 절대 교회를 세울 수 없거든요. 자기들이 뭐 나라에서 세워놓은 게 있긴 있어요. 근데 그건 가짜예요, 가짜. 다 있잖아요. 공산당들이 와서 뒤에서 다 점검하고 있는 거예요. 설교는 어떻게 하는지. 그거는 일부러 보여주려고 한 거고. 그런데 지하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유지했으면 이렇게 그걸 어릴 때 주일학교 때 암송한 성경 구절이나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주일을 거기서 지킬 수 없지요. 마음으로 계속 했다는 거예요. 그걸 누가 빼앗아갈 수 있어요? 여기 나오는 소망의 즐거움. 언젠가는 이 북한이라는 이 공산주의, 이 나라, 이 체제도 다 지나가고 하나님이 세우는 나라가 올 것이라는 이 소망 안에서 즐거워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것을 바라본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었다 그러잖아요. 다윗이 어떻게 그 도망다니는 와중에도 하나님을 반역하지 않고 하나님이 세운 사울을 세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도 자기 장수들이 목을 칠까요? 계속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세운 자를 인간이 그래 하면 안 된다. 사울은 이미 정신이 왔다 갔다 할 때였거든요. 악령이 들려가지고. 그래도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인간이 그러면 안 된다. 끝까지 자기가 사울의 목을 치지 않았습니다. 자고 있는데 동굴 안에서 바로 탁 치면 죽는데 그러면 안 된다. 오히려 부하들을 말렸어요. 세 번씩이나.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에 딱 맞는 합한 자라면서 이야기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불안과 또 염려와 때로는 근심과 또 걱정과 질병과 고통이 올 한 해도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기쁨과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그 사랑의 마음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하나님, 이제 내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 그럼 마음대로 하십시오. 그러면서 하나님의 품 안으로 왜 자녀가 그 아이들이 그냥 엄마 아빠 품으로 그냥 뛰어들듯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뛰어들듯이 여러분 그냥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품 안으로 그냥 달려 들어가서 평안과 즐거움과 또 소망과 행복을 누리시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과 화평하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그 영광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우리 성도님들에게 올 한 해는 질병과 사망과 재난이 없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기쁨이 마음속에서부터 솟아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찬송가 88장을 함께.